유피아이 통신의 종교부 기자인 루이스 카셀이 쓴 잘못된 기도 교육이 자녀를 무신론자로 만든다는 칼럼의 내용을 소개합니다. 어려서부터 자녀에게 기도만 하면 무엇이든지 이루어진다고 교육하던 부모님이 있었습니다. 아이는 그 말을 진짜로 믿고 자전거를 달라고 매일 밤을 기도했습니다. 아이의 기도를 엿들은 부모님은 자전거를 사주었고 아이는 이후로 신이 나서 자신이 원하는 것이 생길 때마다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금세 부모님은 더 이상 자녀의 기도 응답을 감당할 수 없었습니다. 자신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는다고 생각한 자녀는 더 이상 하나님이 계시지 않다고 느끼게 되었습니다. 부모님은 자녀를 위해 이런 방법을 사용했지만 역효과를 불러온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산타클로스에게 선물을 달라고 매년 요구하다가 어느 순간 산타가 진짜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는 것과 같은 효과였을 뿐입니다. 라는 내용의 칼럼입니다. 실제로 이와 비슷한 사례를 통해 크리스천들이 무신론자로 바뀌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기도해도 응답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기도가 잘못된 기도라는 사실을 모르고 말입니다. 기독교 평화주의 사상과 신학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스텐리 하우어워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간절한 기도가 응답받지 못하는 결핍의 상태가 지속되면 신앙에 대한 뿌리 깊은 냉소주의와 회의가 생기게 됩니다. 그때는 무조건 기도해야 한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그때는 살아남는 것이 더 중요한 시기입니다. 우리는 스탠리 하우어워스의 말처럼 무조건 기도하라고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떤 기도도 다 응답받는다고 하면 안 됩니다. 이것은 기도를 가리켜 행하는 종교적 사기라고 했습니다. 기도 맹신주의는 성경적 입장이 아닙니다. 거기에서 바로 잘못된 기도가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럼 잘못된 기도, 틀린 기도는 어떤 기도일까요? 하나하나 진단하려고 합니다. 잘못된 기도의 대표는 과장된 기도, 비성경적인 기도, 본능적인 기도, 정욕으로 쓰는 기도, 이방인의 기도, 일일구 기도 등이 대표적으로 잘못된 기도입니다. 오늘은 잘못된 기도 중에서 일일구 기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일일구 기도란 응급 상태에서만 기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일구 기도란 제가 기도학교에서 처음 사용한 용어입니다. 우리는 당연히 응급 상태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응급 상태에서만 기도하는 것은 완벽하게 틀린 기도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칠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한다는 것은 항상 기도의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교제는 끊어지면 안 됩니다. 평소에는 기도하지 않다가 자신에게 응급한 일이 있을 때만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기도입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과의 관계도 문제지만 사람들과도 문제입니다. 물론 아쉬울 때만 하나님을 찾는 것은 비굴하고 간교한 모습으로 죄성을 가진 사람으로서 대부분의 크리스천들이 겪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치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의 상태를 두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오래 믿었음에도 평소에는 기도하지 않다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만 기도의 자리로 돌아오는 것은 잘못된 모습입니다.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께 달렸지만 이것은 기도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기도는 항상 이루어져야 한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야만 낙심하지 않게 된다고 하십니다. 또 예수님은 누가복음 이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예수님의 재림이 가까운 시점이 되면 온 천하에 지진과 기근 그리고 전쟁 등이 일어나게 될 때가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고난의 시간이 올 때를 대비하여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동시에 기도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 기도는 깨어있는 상태를 만드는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이렇듯 기도는 고난을 감당하는 능력이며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는 것이며 깨어있는 영적 상태를 의미합니다. 사도행전 십 장 이 절을 보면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고넬료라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고넬료는 이달리아 군대의 백부장이었고 비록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백성들을 구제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강점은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증언합니다. 그래서 누가는 고넬료를 가리켜 경건한 사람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의 기도 형태를 보면 항상 기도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어려움에 처할 때만 기도합니다. 고난이 닥칠 때만 기도합니다. 자신의 자녀가 대학에 진학할 때만 기도합니다. 병원에 입원해서야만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문제가 해결되거나 종료되면 언제 그랬냐는 식으로 더 이상 기도하지 않습니다. 그런 기도를 가리켜 일일구 기도라고 합니다.
잘 알다시피 일일구는 비상시에만 연락하는 긴급 출동입니다. 우리는 어려운 일이 있거나 사고가 발생했거나 환재가 발생했을 때 일일구에 전화하여 긴급 출동을 요청합니다. 요즘에는 벌집만 발견해도 일일구에 출동 신청을 합니다. 그러나 기도는 일일구 긴급 출동과 다른 것입니다. 기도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호흡이라고 합니다. 응급시에만 기도하는 것은 이기적이고 가증스러운 기도입니다. 우리는 항상 기도해야 합니다. 항상 기도에는 응급시의 기도까지 포함된 것입니다. 그런데 평상시에는 아무런 기도도 하지 않다가 응급시에만 기도한다면 상당히 이기적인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문제만 해결되면 더 이상 기도하지 않을 사람들입니다. 결국 그런 기도가 하나님의 영광이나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아닌 오로지 자신만의 유익만을 구하는 기도이며 이기적인 기도입니다. 사람들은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달라지는 것처럼 기도 전과 기도 후가 다른 사람은 진정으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아쉬울 때만 기도하는 것은 이기적인 속성 때문입니다. 김장환 목사님이 저서 큐티 삼백육십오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어느 교회에서 예수 믿지 않는 남편을 전도하기 위하여 기도하는 이유를 조사해 봤더니 남편이 예수를 믿으면 자기만을 더 많이 사랑해주며 자기의 일을 도와주며 헌금을 더 많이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자기만을 사랑하여 외도하지 않으며 가정에 더 충실하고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한다는 통계가 발표된 적이 있습니다. 정말 이러한 기도는 이기적인 기도입니다. 진정으로 남편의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이 지옥에 가지 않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도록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만의 이익을 위하여 남편이 믿도록 기도하기 때문에 그런 기도는 응답되지 않을 것입니다. 정욕과 이기적인 생각은 기도의 장애물이 됩니다. 올바른 기도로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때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야고보서 사 장 이 절부터 삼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남편을 잃은 딸을 둔 어머니가 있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혼자 된 딸을 볼 때마다 어머니의 마음이 얼마나 아팠겠습니까? 어머니는 사랑하는 딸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제 딸에게 새 남편을 주십시오. 제 딸이 과부이니 총각은 바라지 않습니다. 그저 자식 없이 상처한 신학교 교수를 보내주시옵소서. 상당히 구체적인 기도 같습니다.
굳이 신학교 교수를 원한 것은 신학교 교수라야 술, 담배를 하지 않고 직업도 안정적이라 딸이 고생하지 않으리라는 소박한 마음에서였습니다. 사랑하는 과부 딸을 위한 어머니의 기도니 얼마나 애절했겠습니까? 그리고 기도의 동기도 대단히 순수한 것처럼 보입니다. 딸에 대한 무조건적인 사랑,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기도 역시 한꺼풀만 벗겨보면 그 속에는 무서운 이기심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 기도가 응답되기 위해서는 이 땅에 있는 신학교 교수의 아내 중 한 사람은 자식도 낳기 전에 먼저 죽어야만 합니다. 물론 그렇게 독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이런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가 아닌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한 기도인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는 모두 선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기도가 자칫 이처럼 무서운 이기심으로 가득 찬 기도일 수 있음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자신의 유익만을 구하는 이기적 기도는 요행이 응답된다 할지라도 그 기도가 기도한 사람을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이기적인 기도는 하면 할수록 이기심을 오히려 강화시키고 욕망과 탐심을 더욱 공고하게 할 뿐입니다. 날이 갈수록 이기심이 더 짙어져 가는 사람은 이 세상을 새롭게 한 그리스도의 도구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자기를 부인할 줄 아는 사람을 통해서만 역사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무엇을, 왜 바로 알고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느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모든 물음은 물음 그 자체에 이미 해답을 내포하고 있다. 그러므로 물음만큼만 해답을 얻을 수 있다. 또한 물음의 진지성만큼 해답도 진지해진다. 물음 바로 그것이 해답이기 때문이다. 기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무슨 기도를 드리든 그 기도는 이미 응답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기도의 진지성만큼 응답도 진지해집니다. 이기적 기도만 드리는 사람이 진지한 응답을 받을 수 없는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진지한 응답 속에서 진지한 삶을 살아가는 크리스찬, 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진지한 도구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먼저 우리의 기도가 진지해지지 않으면 안 됩니다. 기도를 하나님과의 교제라고 합니다. 일일구 기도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자기의 이기심을 극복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기심을 극복하는 방법은 꾸준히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버지 되심을 알아야 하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됨을 알아야 합니다. 잠언 삼 장 육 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것이 올바른 기도의 모습입니다. 만약 우리의 기도가 일일구 기도에 머문다면 그것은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지도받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어려운 일이 닥쳤다고 기도하는 것은 진정한 크리스천의 모습이 아닙니다.
일일구 기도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하루에 단 얼마라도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아쉬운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부터 열까지 하나님과의 대화를 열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대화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을 읽거나 암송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이기심을 극복하는 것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완벽하게 틀린 기도, 응급시에만 기도하는 일일구 기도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완벽하게 틀린 기도를 진단하고 깊이 있는 처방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지금까지 성경암송학교 박종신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